안녕하세요. 대금이누나입니다. 제가 이곳은 처음이라 소개시켜 주실 분을 섭외했는데요. 악기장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<laughs> 반갑습니다.
아,
그러면 국악박물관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자, 같이 가시죠. 여기는 이제 제 공방입니다. 제가 이제 처음 시작할 때부터 연장 도구나 여기다 다 이제 해놓고, 자, 여기서 한번 일어나서 한번 해보세요.
음, 어,
근데 이걸 하면은 버리겠죠?
네.
그래서 제가 우리 체험할 수 있는 것을 따로 해놨습니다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자, 이걸 유치원생도 잘합니다. 이거 대표님.
어떻게 잡으면 돼요?
네, 잡는 거 여기를 잡으시고 이 손가락 하나 놓고 이렇게 반드시 하지 말고 약간 비슷하게 해갖고 쭉 힘껏 해야 돼요.
네. 네.
천천히 하면 안 되고 힘껏. 그렇죠. 아니, 식사 힘껏, 힘껏, 힘껏.
이렇게요? <laughs>
그렇죠. 힘껏 해야 돼요. 천천히 하면 안 되고 힘껏. 점심 식사 안 하셨어요?
네. 어.
자, 선생님도 이리 와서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 중간에 쉬면 안 돼.
쓰면 안 된다고요?
네, 딱 잡고, 아니,
오.
그대로 가요. 쉬면 안 돼요. 쉬면, 쉬면 버려. 잘하네요. 예, 좋습니다. 야, 예, 찌개 했는데, 선생님. 어?
<laughs>
가야금줄이든지 명주실로 된 거, 계량줄, 요제 한 일곱 가지의 종류를 여기서 꼽니다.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한 올 한 올이 이렇게 가늘어요.
음. 그럼 이게 처음 누에고치에서 뽑은 실인 건가요?
아니, 누에고치에서는 더 가늘지, 이제 그건. 그 누에고치에 몇 가닥을 합쳐갖고 이렇게 이제 만드는 거예요.
아.
이걸 제일 가는 것은 서른세 가닥부터 쭉 올라가고 한 칠백 가닥까지 올라가요.
아. 아.
자, 이거 가지고, 요거요. 이렇게 가지고 저리 가세요. 딱 앞만 보고 가세요. 앞만 보고. 그대로.
앞만 보고요?
네, 쭉 가세요. 예, 앞만 보고.
이것도 기술이 있어야겠어요. 안 그러면 막 수- 겹쳐가지고 꼬일 것 같은데.
음, 소나무 방망이는 왜냐면은 이거 미끄럽잖아요.
네. 네.
줄이. 소나무 방망이에 송진이 나오고 자동으로 코팅을 시켜주는 거예요, 여기다.
아, 여기에서 송진이 나오는 거예요?
네, 수증기로 찌면은.
어.
그래가지고 이 송진이 이제 묻은, 약간 묻어야 농연하고 그러면은 탈 때 안 미끄러지지.
그러면 이 소나무는 계속 새로 바꾸는 거예요?
네.
아니면 하나로 계속 쓰는 거예요?
원래는 이제 바꿔줘야지. 한 세 번 정도 쓰면은.
아.
자, 이제 다음에는 완성.
네. 이 악기들은 구매를 하려면 어떻게 구매를 할 수 있을까요?
정부 조달 나라장터에 등록되어 있습니다.
음.
이 악기가.
아.
이게 저 한 백여 점이 등록되어 있어갖고 지금 현재 걸어져 있는 거에 나라장터에 다 등록이 돼 있어서 그쪽으로 들어오시면은
인터넷에 나라장, 나라장, 나라장터라고 검색을 하면 되나요?
예, 정부 조달 나라장터 예, 들어오시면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어머, 예지님 아니세요?
네, 저 맞아요.
여기 어쩐 일이세요?
아, 집에 잠시 가는 길에 들렸는데,
예지님 집이 어디시죠?
저 수원이요.
아, 아.
아,